안녕하세요. 저의 유대감 모기 불사조는 육 개월 동안 총 아홉 번의 팀 미션을 수행하고 여섯 번의 개인 미션을 수행했는데요. 오늘은 저희의 지난 미션들을 제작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대외활동 어디까지 해봤니? 영상을 제작한 구하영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이 영상이 삼월 새학기가 됐을 때쯤 올라가면 새내기분들이나 어, 대외활동을 좀 더 알고 싶은 재학생분들이 이런 썰들을 듣고 어, 좀 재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해서 제작하게 됐고요. 우선 이 두 명의 출연진은 첫 번째 여성분 나라는 어, 제 친한 대학 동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남성분은 이제 제 친구의 지인인데 창원 친구, 두 번째 래퍼 친구와는 초면이어가지고 사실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좀 경직된 분위기에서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가면 갈수록 편안해진 분위기 속에서 촬영을 해서 좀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나라랑은 이미 <laughs> 워낙 친한 사이니까 되게 재밌게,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촬영을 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뭐 나라가 <laughs> 사실 도와주고 그랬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영상이 처음 만든 영상이다 보니까 좀 약간 이렇게 서투른 부분들이 많았는데, 어, 그중 하나는 이제 음향. 음향이 이제 제가 두 분 모두 다른 장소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녹음을 할 때 그 목소리의 크기나 울림 정도를 생각하지를 못했어요.
시간은 거의 오십 퍼센트? <laughs> 일 학기는 학교랑 홍보대사 일만 중점을 뒀고요.
힘들지만 무대에 딱 올라가서 마이크 잡았을 때 그 희열이라던가 쾌감은 따라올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목소리 크기는 프로그램으로 키울 수가 있는데 울림은 이제 울림을 줄이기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편집할 때 막 동영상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유튜브 이것저것 뒤져보면서 막 울림을 줄이는 방법이 있나 막 계속 좀 음향 때문에 애 먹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한 거의 사십 분씩 촬영을 했는데 그 대화를 이제 각각 삼 분으로 압축을 하다 보니까 어, 어, 그 막 재밌는 요소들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좀 아쉬웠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이제 유대감 활동을 하면서 처음 만들어 본 영상이니까 저한테는 좀 더 의미가 있고 좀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인공지능 면접관 취업 준비의 문턱에서 마주하다 라는 글을 쓴 이병헌이라고 합니다. 이 글은 유대감 오기 발대식 날 제가 만든 작업물들이 네이버 판 메인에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아, 유대감 활동하는 동안 꼭 한 번은 네이버 판에 올라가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처음 썼던 글이었는데요. 우선 글을 쓰기 전에는 일종의 물밑 작업을 했어요. 발대식 이후 이 주 동안 매일매일 네이버 테크판에 어떤 종류와 어떤 내용의 글들이 올라오는지 체크하고 메모를 해뒀어요. 그리고 인공지능 면접이라는 주제를 선정하는 데는 당시 도입되던 인공지능 면접 프로그램의 심사원으로 계셨던 아버지의 얘기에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요. 저는 다른 금손 유대감 사람들처럼 센스있게 디자인물을 만드는 능력은 없어서 블로그 글의 형식으로 써봤어요. 이후에는 구글링으로 찾은 국내외의 보도자료와 논문 자료들을 참고하여 글을 작성했고, 유대감 운영국과 지인들의 피드백, 그리고 글의 신뢰성을 더하기 위해 전문가인 아버지에게도 검수를 받아서 글을 완성할 수 있었고, 그렇게 저의 글은 네이버 테크판 메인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글을 쓸 때는 아무래도 내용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아직 생소한 개념이기도 하고 전문성이 요구되는 부분이 있어서 자료를 취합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살짝 어려움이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저도 호기심을 가진 주제여서 즐거운 마음으로 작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